청교도 신앙 그 기원과 계승자들 마틴 로이드 존스 지음 서문강 옮김 생명의 말씀사. 두 번째 강연 1960년 참 지식과 거짓 지식. 그릇된 지식관의 원인, 특별한 원인. 이제 특별한 원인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특별한 원인은 진리와 지식에 대해 순전히 이론적이고 학문적인 관심을 갖는 것, 즉 지식 자체를 목적으로 삼는 것입니다. 이것은 분명하고 또 잘 알려진 위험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일반적인 원리는 당연한 것으로 생략하고 특별한 예만 몇 가지 설명하겠습니다. 제가 언제나 느끼는 것이지만 성경 지식을 가늠하기 위해 시험을 보는 것은 그릇된 것입니다. 이론적인 관심만을 발전시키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시험에 합격하려고 배우는 것이 주가 되기 쉽기 때문입니다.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시험을 보는 순간 성경 지식 자체를 일종의 한 과목으로 여기는 경향이 시작될 것입니다. 1932년 미국의 어떤 집회에서 특강을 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 집회는 1874년에 경건한 사람들을 위해서 어떤 진실한 감독이 시작한 것인데 모임의 참석자 수가 아니라 그 신학과 진리에 대한 접근 방식이 변질되어 있었습니다. 그 연구 집회가 표방하는 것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문제가 무엇이든 가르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광고된 목록 가운데 16번째 항목에서 종교라는 말이 쓰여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진리에 대해 순전히 학문적이고 이론적인 관심만을 기울이는 하나의 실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종교를 화학, 역사, 미술, 신학 등과 같은 하나의 과목으로 부르며 그 분야의 지식쯤으로 생각합니다. 만일 여기에 시험을 보게 된다면 상황은 더욱 악화될 것입니다. 또한 제가 매우 후회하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종교사 연구에 내재하는 위험입니다. 저는 기독교 역사와 교회사, 그리고 교회의 위대한 인물들과 운동들의 역사에 능통한 세 사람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 분야에 자기들의 온 삶을 바쳤습니다. 세 사람 모두 18세기에 특별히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저를 놀라게 하는 것은 그들이 영광스러운 신앙 부흥과 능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에 대한 책을 읽는데 자신들의 삶을 바쳤음에도 불구하고 그 책들로부터 전혀 영향을 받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그들에게 있어 그것은 하나의 과목, 학문의 소재, 역사적 관심거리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자세한 것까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의 숨은 영에 대해서는 하나도 읽어보지 않은 사람과 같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역사적 접근법에 늘 따라다니는 위험이며 이론적인 접근법에 대한 하나의 예입니다.
신학을 연구하는 과정에서도 똑같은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신학이 하나의 시험 과목이 될 수도 있고 학위나 수료증을 얻기 위한 필수 과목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학위를 얻는 체계가 그렇게 되어 있다는 사실 그 자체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순전히 그러한 방식으로 보게 만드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험이 없다 해도 이러한 가능성은 있습니다. 신학에 대해 순전히 학문적이고 이론적인 관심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을 저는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이 낱말 맞추기 퍼즐을 즐기듯이 그것을 자신들의 취미로 여깁니다. 이것은 본질적으로 똑같은 자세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 하등의 의문이 없습니다. 이것은 순전히 이론적이므로 그릇된 지식이 됩니다. 우리에게는 이런 위험이 전혀 없습니까? 두 번째 특별한 원인은 지적 차원에서만 진리에 접근한다는 것입니다. 지성만을 따로 떼어놓는 것처럼 위험천만한 것은 없습니다. 지성의 우선성은 누구나 인정합니다. 그러나 지성의 우월성을 주장하는 것과 지성에 대해서만 말하고 마치 사람이 지성 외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생각하는 것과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사도가 말한 바와 같이 마음은 전혀 개입되지 않고 순전히 지적인 차원에서만 진리에 관심을 가진다면 진리의 능력은 전혀 느끼지 못하고 또 감정이 전혀 포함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릇된 지식으로 이끌려가게 됩니다. 이러한 사람은 단순히 자신의 머리로 지식을 섭렵하는 데만 관심이 있습니다. 의지가 전혀 개입되지 않는 경우도 똑같습니다. 만일 관심이 어떠한 행동이나 의지로 연결되지 않는다면 이건 역시 똑같이 나쁩니다. 우리는 이 문제에서 너무 지체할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을 말하는 본문은 로마서 6장 17절 말씀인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입니다. 여기서 순종하여는 의지를, 마음으로는 마음을, 너희에게 전하여 준은 머리에 전해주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모든 것이 포함됩니다. 만일 지만 택하고 정과 의를 버린다면 결국 그릇된 지식관에 이르고 그릇된 지식을 갖게 될 것입니다. 달리 말하면 이것은 어떤 주제를 아는 것의 위험이라기보다 그것에 대해서 아는 것이 위험입니다. 복음을 설교하는 것과 복음에 대해 설교하는 것은 얼마나 다릅니까? 얼마나 중대한 차이입니까? 복음에 대해 말하면서도 복음을 전혀 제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전혀 쓸모가 없을 뿐 아니라 실로 매우 위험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는 알지만 실제로는 전혀 모를 수가 있습니다. 신학의 목적과 의도가 하나님을 아는 데 있음을 인식할 때 이 점은 정말 중요합니다. 한 분을 아는 것입니다. 추상적인 진리들을 수집하거나 철학적인 전제들을 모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오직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문제의 주요 원인들로 보이는 것들을 만나게 됩니다. 설교자에게 특히 해당되는 실제적인 문제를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이러한 연구 모임에서 숙고되는 문제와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볼 때 청교도들과 그들의 저작들을 사고의 대체물로 사용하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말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한 번은 제가 지금 하는 것처럼 어떤 상황을 상세하게 분석하고 그에 대한 여러 명제들을 제시하는 식으로 저희 설교 방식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랬더니 한 목사가 그것을 들은 후 찾아와 물었습니다. 그러한 질문과 대답 목록을 청교도들의 것에서 찾으셨습니까? 이 말은 그 자신이 그렇게 한다는 뜻입니다. 저는 이 일에 대해 상당히 놀랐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러할 가능성은 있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이렇게 한다면 청교도들을 사고의 대체물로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스스로 연구하고 사고를 훈련함으로써 스스로 문제를 정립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만들어진 분석과 사상들을 그저 취하고 있는 것뿐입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의심할 여지 없이 그릇된 지식을 갖게 되는 잘못을 범하게 됩니다. 이것은 순전히 지식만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직한 생각과 영혼의 고뇌 대신 청교도들을 설교하고 그 사람들의 저작들을 사용하는 위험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이것은 다른 저자들의 책을 오용하는 데도 똑같이 적용됩니다.